안녕하세요, 엄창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박수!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촬영하는 목적은 제왕학이라는 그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제왕학이 과연 무엇일까요? 네, 그 제왕학 하면은 좀 뭔가 단어도 좀 세고 그렇죠. 네, 그 누구나 될 수 없는, 그죠? 특별한 사람만 제왕이 될 수 있잖아요. 우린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만약에 누구나가 제왕이 될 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이 제왕학이란 다른 게 아니고요. 내가 나를, 내 자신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알게 될 때 왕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잠재 능력을 끄집어내주는 것, 즉 평범함을 비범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것을 제왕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왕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자기 속에 있는 잠재 능력을 끄집어내주고 그러면서 변하는 모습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좋은 이 교육의 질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제왕을 통해서 많이 능력이 원래 내가 평범하다 생각했는데 교육을 받아보니까 내 안에 있던 능력들을 자각함으로써 내가 이렇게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구나, 그렇게 만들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촬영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처음이라서 좀 많이 말이 좀 이렇게 꼬입니다. 계속 하다 보면 좋아지겠죠. 예. 그러면 오늘의 강의 수업 내용은 첫 번째, 이 100% 성공하는 방법입니다. 이 100% 성공하는 방법, 어떻게 100% 성공할 수 있을까요? 많은 책들, 그죠? 많은 책에 여러 가지 성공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내가 그 내용들을 이렇게 보고 내가 공부를 해보지만 쉽게 성공이 되지 않지 않나요? 그렇죠. 저도 성공하고 싶어서 정말 있잖아요. 3년간 책을 1000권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변한다는 거? 내가 성공한다는 거? 그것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정말 성공할 수 있을까를 계속 제가 연구하고 제가 실전 연습도 해보고 실제적으로 실전도 해보고 많은 어떤 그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다가 알게 된 게 뭐냐면 100% 성공하려고 하는 방법 중에 딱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하게 되면 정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너무 많이 확 달라집니다. 정말 내가 정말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었나? 정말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내가 진짜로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그 세 가지 방법만 알면 됩니다. 첫 번째가 에너지입니다. 오늘의 수업은 에너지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정말 달라질 수 있을까? 그 달라질 수 있을까를 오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너지는 사장님들이 아는 에너지는 어떤 거죠? 에너지, 사장님들이 아시는 에너지. 우리는 그러니까 에너지 너무 간단하잖아요. 우리가 이 에너지는 이 모든 것들에 어떤 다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내가 어떤 일을 합니다. 그런데 에너지가 없어요. 그럼 어때요? 그럼 에너지가 내가 없을 때는 내가 이 행위가 잘 일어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에너지 때문에 좌절하고 포기하고 그만두고 실패하는 겁니다. 근데 에너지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에너지 있는 사람은 톡톡톡톡톡 튀지 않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 에너지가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내가 만약에 폭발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러면 실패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게 실패한 사람들이 한번 보시면 다 공통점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다 어때요? 다 처져 있죠. 아, 난 못해. 난 나약해. 난 게을러. 이런 얘기들 합니다. 사장님, 여러분들 정말 나약하고 게으른 사람들은 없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게끔 내 내에서 생각이 그렇게 나를 지배하기 때문에 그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 생각을 깨야 돼요. 그것을 할 수 있는 게 제왕학입니다. 여기 오시면은 이 교육을 받으면 이렇게 앉아서 교육을 듣는 게 아니에요. 제왕학은 실전 트레이닝입니다. 본인이 여러분들이 나오셔가 저처럼, 만약 저처럼 여러분들이 원래는 이렇게 조용했는데 내가 사람 앞에 말도 잘 못하고 이랬는데 근데 정말 저처럼 막 폭발적으로 막 이렇게 막 미친 듯이 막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영역이잖아요. 그런데 제왕을 하면 저처럼 됩니다. 저처럼 미친 듯이 강의도 있잖아요. 막 미친 폭발적으로 합니다. 그게 에너지입니다. 근데 에너지를 내가 낼 줄을 모르잖아요. 나도 아니 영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그렇죠. 내가 성과를 내고 싶어요. 성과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 만나야 됩니다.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내가 사람 만나기 전에 어떤 마음이 들어요? 벌써 거절에 대한 두려움. 이 두려움을 이겨야 됩니다. 근데 두려움 이기 쉬워요? 진짜 어렵죠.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업을 못하는 거죠. 아, 물론 잘하는 사람들은 잘합니다. 제가 이게 하는 내용은 잘하는 사람 상대가 아니라 정말 평범했던, 정말 내가 나약하고 게으르고 나는 진짜 별 볼 일 없고 나는 loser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근데 아니었다는 거죠. 단순하게 내가 내 자신 속에 있는 이 에너지를 못 내니까, 이 에너지가 내 안에 갇혀 있으니까, 이걸 끄집어낼 줄을 모르니까 내가 그들보다 못하는 뿐이죠. 근데 완전히 달라집니다. 내 안에 있는 내 자신을 쏟아내면 완전히 달라져요. 그거를 몰라요. 그렇잖아요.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많은 사람들한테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제가 왜 이렇게 미친 듯이 하겠어요?
저는 왜, 아니, 제가 유튜브 봐도 그냥 대충 이렇게 합니다. 대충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합니다. 저처럼 할 필요 있나요? 없잖아요! <laughs> 맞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에너지라는 것을 알게 되면, 에너지를 알게 되면 애기들이 있죠. 애기들이 어때요? 애기들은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왜? 에너지가 넘치니까. 그 애들은 왜 에너지가 넘칠까요? 걔들은 두려움을 몰라요. 두려움을 안 순간 나의 에너지는 막힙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성공하고 싶잖아요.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이 에너지를 끄집어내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럼 에너지는 어떻게 끌어낼까요? 궁금하시죠? 그러니까 에너지를 끄집어낼 줄 모르면 백날 이 얘기가 핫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에너지를 끌어내는 거, 에너지는 이 다른 게 없어요. 에너지는 반복의 힘에서, 반복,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먹을 이렇게 앞으로 내면 처음에는 힘이 없죠. 근데 반복 쌓이면 어떻게 돼요? 반복적으로 쌓이게 되면 힘이 붙습니다. 똑같아요. 이런 반복의 힘, 이 반복의 힘을 길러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죠? 그 내가 반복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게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말로 설명을 해도, 그죠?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그냥 이것을 지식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교육이 제대로 들어가려면 이 반복하는 것을 배워 훈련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헬스를 하려고 할 때, 그죠? 근육 키울 때 어떻게 합니까? 헬스장에 가서, 그죠? 내가 해봐야 근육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 말로는 이론적으로 맨날 얘기해도 막 얘기해서 들어요. 이론적으로 박사야. 근데 이론적으로 박사가 이 근육이 생깁니까? 등기는 너무 진짜 많이 털어서 알아. 그죠? 알죠? 근데 근육은 안 생겨요. 이렇게 세상에는 지식은 머리에 차고 넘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못해요. 실제적으로 안에 있는 그것을 토해내야 되는데 못 토해내니까 갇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끄집어내려면 결국 여러분들 이 자리에 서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 서서 저처럼 떠들게 될 때 정말 나 안에 갇혀있던 것들이 갇혀있다는 뭐예요? 갇혀있으니까 그 갇혀있는 것을 뚫고 나오게 되면 너무나 자유롭겠죠. 정말 자유롭습니다. 사장님 안에 박스에 내가 들어갈 박스들이 갇혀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내가 살았는데, 그죠? 그걸 뚫고 나왔다 생각하고 있어. 바깥으로 내가 나갔어. 막 다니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안에 갇혀있는 건 뭐예요?
안에 갇혀있다는 것이 내가 내 자신, 내 능력을 가둬놓는 거죠. 그 내 자신이 내가 나오지를 못하니까. 그것은 어느 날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쭉 살아오면서 10년, 20년, 30년, 40, 50, 60, 70년 산 세월의 길이만큼 내가 그렇게 만든 거죠. 스스로가 스스로를 가둬놓은 건데 이것을 모르니까 그냥 그렇게 내가 나약하게 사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것을 알다 보니까 이것을 뚫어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게 됐죠. 그래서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이 반복에 통해서, 그 무슨 반복이냐? 이 내 생각, 내 의지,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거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다는 의지를 계속 반복적으로 집어넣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지금은 별 그게 없겠지만 한번 따라 해볼게요. 저는 지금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고 내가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사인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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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를 얘기해요. 자, 된다 한번 했을 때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된다가 반복이 되면 무섭습니다. 자, 손을 이렇게 딱 쥐고요. 따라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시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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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우, 돼요. 숨찹니다. 예. 아, 여러분이 보실 때 제가 좀 이상하게 보이는 게 맞습니다. 예, 이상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요, 우리가 미치지 않으면 불광불거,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미쳐야 됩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내가 미치지 않으면 에너지가 나오지 않아요. 미친다는 것은 바로 에너지를 모으는 제일 간단한 원리입니다. 왜? 우리가 태양이 세상을 비춥니다. 태양은 뜨겁게 할 수 있어요. 뜨겁게 할 수 있죠? 뜨겁게 할 수 있는데 불을 낼 수 있습니까? 불을 못 내잖아요. 불은 누가 냅니까? 불을 내려면 돋보기를 갖다 냅니다. 돋보기의 힘이 모이니까, 그죠? 그 모이니까 작은 돋보기가 불을 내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내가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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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집중. 반복은 결국 집중력을 줍니다. 그래서 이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거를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힘이 들어도 아이고 되나, 아, 이거 되게 숨이 차네요. 예, 제가 편집을 안 합니다. 그냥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보낼 거예요. 예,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완전히 대부분은 예쁘게 하려고 하잖아요. 예쁘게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지금 현재 상황을 즐기는가, 내가 지금 상황이 재밌는가, 그죠? 그런데 집중하면요, 이렇게 내가 재미없는 것도 재밌어집니다. 그것은 어떻게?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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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을 해야 그 집중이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에너지가 탁 옵니다. 그 에너지를 그렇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제가 이 팁을 하나 드리면, 특히 recruiting 할 때 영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러 갈 때 좀 팁이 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떤 거냐? 내가 에너지가 낮을 때, 예를 들어 내 에너지가 5라 칠게요. 근데 내가 누구를 만나러 갑니다. 만나러 가는데 저 사람이 거절을 하려고 하는 에너지는 기본적으로 나보다 높습니다. 6이라 칠게요. 그럼 우리 가서 만나서 대화를 하죠. 그러면 대부분 깨집니다. 왜? 상대방의 거절의 에너지가 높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 가요. 왜? 먹고 살려고 가야 됩니다. 생존만큼 중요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가야 돼요. 그런데 10중 8구 안 돼요. 이럴 때는 내가 에너지를 높여야 됩니다. 에너지를 높이고, 그죠? 에너지를 높인 상태에서 만나러 가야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가서 실패할 수 있어요. 에너지 낮은 상태에 가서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한 번 실패하고 두 번 실패하고 세 번 실패하면 더 이상 그 일을 하기 싫어집니다. 사람이. 두렵기 때문에요. 그게 상처가 되거든요. 안 그렇지 않아도 상처가 돼요. 그러니까 그 일이 하기가 싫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이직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직하시는 분들. 다른 직장 계속 이렇게 여러 군데 다니시는 분들 다 이런 상태입니다. 내가 에너지가 없는데 새로운 것을 찾으러 가는 거예요. 왜? 하던 일이 안 되니까. 안 되는 거 왜 안 돼요? 거절을 많이 당해서 두렵기 때문입니다. 다른 일 가면은 또 그 일이 또 생깁니다. 또 그만둡니다. 또 찾으러 가요. 또 그렇게 또 똑같은 일이 똑같이 반복적으로 일어나요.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이겨내려면 내 에너지를 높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우물을 파야 성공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반복, 반복, 반복. 내가 된다, 된다. 아까 말했죠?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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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를 외치세요. 된다를 계속 외쳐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안 된다. 하루에 내 모든 것들은 안 된다로 돼 있어요. 너 이거 해볼래? 안 된다. 나 이거 나 못해.
다 이렇게 부정적인 것들이 나를 지배를 하고 있어요. 그것을 깨야 돼요. 깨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대단하고 위대하고 정말 멋진 매력적인 사람인데 그 안에 안 된다에 갇혀 있으니까 지금 내가 만족스럽지 않은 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만 폭발적으로, 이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내가 낼 수 있다면 모든 것들은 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가 성공의 제일 첫 번째 요건입니다. 조건이고 충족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트레이닝으로 우리가 여기서 가르쳐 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배우십시오. 그러면 삶이 변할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에너지를 했습니다. 내일은 믿음에 대해서 이 100% 성공하는 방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첫 번째가 에너지였고요. 두 번째는 내일 할 믿음, 세 번째는 메타인지입니다. 이 세 가지만 갖춰주면 100% 성공할 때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거 구독 꼭 좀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